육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북한이 우리보다 잘 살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쭉 보면은 사람들은 도시를 하나의 신화를 만드는 장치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우리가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들어가기만 한다면 십 년 내에 완전히 다른 도시를 만들 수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안녕하세요, 왓슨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평양의 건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평양에 가본 적은 없기 때문에 제작진에서 좀 자료를 만들었는데요. 최근에 러시아하고 북한의 관계가 좀 약간 긴밀해지면서 러시아 사람들이 가서 찍은 평양의 영상이 있다고 해요. 그것도 좀 보고, 한 십 년 전에는 미국 사람들이 가서 찍은 영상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하고 이제 비교해 보면서 평양의 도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과 평양을 딱 비교를 했을 때 가장 눈에 띄는 첫 번째 캐릭터는 일 층에 가게가 없다라는 거예요, 평양에는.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일 층에 가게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는 자유가 없는 도시인 거죠. 그러니까 퍼블릭 스페이스는 어떻게 보면 그냥 완전히 이동하는 그런 도로나 이런 것들밖에 없고, 그 다음에는 거대한 건물에 들어갔을 때 그 안에서의 생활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통제된 사회다. 자유로운 선택이 없는 그런 사회라는 게 이 외부 공간만 봤을 때 느껴지네요. 또 하나의 특징은 평양의 건축은 대부분 다 좌우 대칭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입면을 가지고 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좌우 대칭이라고 하는 공간이 되게 권위적인 공간이라고 했잖아요. 기본적으로 이 사람들은 건축을 통해서 프로파간다를 뭔가 전달하고 싶은 게 있기 때문에 항상 좌우 대칭의 공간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일 층에 가게가 없고 좌우 대칭이다. 이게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 평양 건축과 도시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평양이라는 도시가 도시계획을 냉전이 끝나기 전이죠. 그때 했기 때문에 도시계획 자체는 사실은 되게 계획적으로 된 그런 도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흔히 얘기하는 유럽식의 랜드마크가 각각의 포인트마다 있는 그런 스타일의 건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도시가 컴퓨터 게임 속 도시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연한 이벤트가 거의 없는 계획되어 있는 큰 공간과 엔피씨 같이 움직이는 캐릭터들만 있는, 그 안에 캐릭터들끼리의 우연한 어떤 인터랙션이 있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넓은 out of scale의 human scale을 벗어나 있는 큰 대형 공간들이 주로 있고, 그러니까 저런 대형 공간이 있다는 얘기는 그 큰 공간에서 바라볼 대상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대형 공간을 만들어 놓는 거거든요. 야, 이게 인상 깊네요. 맨홀에 잠금 장치를 해놨어요. 두 가지겠죠. 하나는 또 맨홀을 훔쳐가지 못하게 하는 거가 첫 번째일 거고, 두 번째는 맨홀 뚜껑 열고 그 안에 무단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걸 수도 있고, 어느 경우든지 멋있어 보이진 않네요. 야, 교통체증이라는 게 없어. 엄청 도로는 넓은데 자동차가 거의 없어요. 유튜브에서 몇 번 얘기를 했는데 공간 안에서 일어나는 인간의 행동이 그 공간을 결정한다 그랬잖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 평양이라는 공간에서 사람의 행동은 일단 양적으로 너무 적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도시라고 느낄 만큼의 복잡도가 없어요. 그다음 다양성도 절대적으로 적고, 그리고 인터랙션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느 도시를 가든지 간에 일 층 공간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일 층에서의 들어오고 나가는 이벤트 밀도가 거의 없는 도시예요. 오로지 상징성만 많아요.
건물도 상징성이 많고 조각품들 이런 것들이 온통 상징으로 만들어진 그러한 도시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도시를 하나의 신화를 만드는 장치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물론 옛날에 도시들은 그랬죠. 뭐 로마도 뭐 콜로세움도 만들고 여러 가지 개선문도 만들고 했지만은 이 정도로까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laughs> 그라운드 레벨을 갖지는 않았을 거라고요. 그걸 뭘 보면 아냐면 우리가 글래디에이터라는 영화를 보시면은 로마라는 도시가 얼마나 복잡하고 막 장사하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지를 보실 수 있을 텐데, 이제 그러면서 보면은 이 도시는 이벤트 밀도가 엄청 낮은, 다양성이 엄청 낮은 도시다. 십 년 전에 찍은 거랑 최근에 찍은 거랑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서커스 공연은 볼만하겠는데요. 이십 년 전인가 그때쯤에 상하이에 가서 지상 최대의 쇼라는 거를 봤거든요. 그 서커스 솔레이 같은 그런 쇼인데 너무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나. 지금 내가 볼 때 전 세계에서 가장 친한 나라가 러시아랑 북한 아닌가? 어딜 가도 환영받지 못하는 두 나라잖아 요즘에. 좀 슬퍼요. 천구백팔십 년대가 그랬거든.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해외여행이 자유화 됐으니까 팔십구 년도에 자유화 되고, 그 이전에는 해외여행이라는 거는 아주 특별한 사람들 아니면 못 가던 시절이었어요. 그리고 갈 때에는 다 사상교육 같은 거 받고 갔거든요. 뭐 간첩이 접근하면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 이런 거. 근데 약간은 좀 그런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김정일의 건축 예술론이라는 게 있대. 건축은 계급성을 띈다. 건축은 순수 기술공학적 문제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사상과 이념에 대한 문제에 귀착된다. 건축의 미적 판단 기준은 실용성뿐만 아니라 사상 예술성에 대한 인민대중의 평가에 따른다. 전형적인 공산주의, 사회주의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예술, 특히 영화 같은 거를 사상교육하는데 많이 썼던 사람들이니까 미술도 그렇고 예술을 자기들의 이데올로기의 하위 개념으로 보는 사람들이죠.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이런 거 되게 극도로 지양해야 되는 걸로 중학교 때 배우지 않아요? 목적시라고 있잖아요. 그런 거 별로 안 좋은 거다 그렇게 옛날에 배웠던 기억이 나는데, 아 진짜 헛소리가 난무하네 진짜. 북한이 대규모 주택건설에 매진하는 이유가 북한에서 건축물의 의미가 체제 경쟁의 산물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북한이 지금 제일 유리한 게 값싼 노동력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고층 건물을 지으려고 한다. 석회석 매장량이 국내 열 배랍니다. 열 배. 시멘트를 열 배나 더 많이 <laughs> 만들 수 있는. 근데 뭐 도시나 이런 건축이라고 하는 거가 사람을 빼고서 완성되는 게 아니잖아요. 건물을 완성하는, 건축과 도시를 완성하는 거는 결국에 그 안에 사는 사람들 간의 관계나 이런 거기 때문에 이데올로기가 지배하는 세상에서는 정상적인 그런 건축이나 도시가 나올 수 있는 배경은 아닌 거죠. 일단은 전력과 물이 부족해가지고 승강기도 작동을 안 하고 다 계단을 써야 된대요. <laughs> 이 고층 건물을. 그러니까 펜트하우스에 사는 사람이 제일 힘든 거야. 제가 사는 아파트에 엘리베이터 교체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 달 정도를 제가 걸어 다녀 봤거든요. 아, 이제 하체 운동은 정말 끝내주게 되더라고요. 사십 층짜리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안 다닌대. 지하철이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개통을 했어요. 서울특별시보다 일 년 빨라요. 그러니까 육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북한이 우리보다 잘 살았거든요. 소련의 계획경제도 잘 나가던 시절이었고, 기본적으로 북한에는 이동의 자유가 없죠. 평양의 지하철이 엄청 깊은 걸로 유명하죠. 핵전쟁 났을 때도 방공호로 쓸 수 있게 하려고 만든 양각도 국제호텔이라는 게 있어요. 구십오 년도에 완성된 게. 근데 여기 보면은 오 층에는 버튼이 아예 없대요. 오 층. 그래서 북한에 대한 비판적 정치적 발언을 도청하게끔 되어 있는 그런 시설이 오 층에 다 있답니다. 홍명보 자서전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온대요. 고려호텔 투숙 당시에 시험 삼아서 난 목이 약해가지고 높은 베개는 못 베는데 라는 혼잣말을 했대요. 근데 다음날 방의 베개가 모두 낮은 베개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룸서비스인데? <laughs> 육영호텔. 육영호텔 재구축 아이디어 공모전. 와우. 육영호텔에 이렇게 있는데 그 바깥으로 더 짜가지고 두 배로 더 높은 걸 만들자는 사람도 있었고, 게리 크리스토퍼는 약간 현실적이네요. 그 바깥에 있는 창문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내부에 슬라브를 걷어내가지고 네 개 층이 오픈되어 있는, 저는 이거는 되게 현실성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팀, 이거 흥미롭네요. 육영호텔이 콘크리트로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그 나머지 비어있는 삼각형 부분에다가 이제 유리로 뭘 또 만들어서 끼워 넣자라는 그런 계획을 하신 분도 있네요. 물론 구조적으로 못 버티겠지만 아이디어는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에 가게들이 나오거든요. 뭐 청량음료 막 손으로 쓴 간판 나오고 하는데 딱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근현대사 박물관 이런 데 가면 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의 동네가 나오네요. 저는 사실은 더 궁금한 게 이 평양과 대비되게 장마당을 찍은 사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북한의 장마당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국경선 근처에 있는 여러 가지 마켓 같은 것들, 그곳에 있는 거가 제가 얘기하는 그런 자율적인 이벤트들일 거란 말이에요. 사실은 그 장마당에서 이루어지는 행위들이 이 평양의 도시 안에서 일상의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게 맞는 거죠. 근데 그 두 개가 현재는 분리된 상태란 말이에요. 그 실질적인 경제활동과 자율적인 선택들은 다 장마당이라는 데서 이루어지고, 그게 이루어져야 되는 평양이라는 도시는 그냥 세트장처럼 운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본평양과 서평양 두 개의 축선, 김일성 광장 주체사상탑, 만수대 조선혁명박물관, 노동당 창건 기념탑, 이 네 개가 딱 강을 사이에 두고서 두 개씩 두 개씩 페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만들어져 있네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여기서 그런 것들만 보여줘서 그렇겠지만은 뭐 주체사상탑이나 뭐 전쟁기념관이라든지 많은 집합주거 아파트 같은 것들은 막 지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서울을 딱 봤을 때 우리 서울이라는 도시에서 정치적인 랜드마크 건물이 중요한 게 뭐가 있나요? 세종문화회관, 국회의사당, 뭐 남대문, 남산타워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정치적인 의미를 가지는 랜드마크 건물들이 전체 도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평양이라는 도시는 이렇게 쭉 보면은 이 사람들이 강조하는 그런 건물들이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laughs> 중요도를 차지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 도시가 계획 도시로 잘 돼 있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 얘기는 뭐냐면 다른 것들이 너무 아무것도 없는 그런 세트장 같다라는 거예요. 맨날 내가 비판을 하는 게 사람은 이렇게 다양한데 아파트 모양은 다 똑같이 생겼고 도시 모양이 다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그 획일화된 형태의 사람들이 내 개성을 죽이고 맞춰 들어가야 된다라는 비판을 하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아예 그 그냥 아예 삶 자체가 없는 것 같아. 그런 공간 자체가 안 보이는 걸로 봐서는 이거는 좀 심각한 문제죠. 생각해 보세요.
문자 보내는 것, 에스엔에스 보는 것, 경제적인 의사결정들, 내가 점심때 무슨 식당 가서 먹을 것인가, 무슨 메뉴를 고를 것인가 등등의 의사결정의 정보가 있다면은 그 총량을 한번 이 두 도시를 비교를 해보면은 인구가 십분의 일이라고 해도 아마 그 총량의 차이는 내가 볼 때는 진짜 거의 한 만 배는 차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 눈에는 그게 더 심각한 걸로 보이는 거죠. 어떤 공간의 연면적이나 뭐 이런 디자인의 이슈가 아닌 것 같아요. 아, 난 진짜 큰일 났다. 북한한테 무슨 욕 엄청 먹겠는데. 우리가 지금 현재 막 탈중앙화 시대를 막 얘기를 하잖아요. 뭐 비트코인과 블록체인 기술과 등등 얘기를 하면서. 와, 근데 이 평양을 보니까 서울은 이미 엄청난 탈중앙화된 <laughs> 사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엄청나게 중앙 통제하는 사회가 갖고 있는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모든 관계성이 중앙으로 집중이 됐을 때 주변에 있는 객체들끼리의 관계가 거의 없는, 모든 관계를 통제하기 위해서 이런 도시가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그 자율적으로 일어나는 그 이벤트의 컨텐츠 자체가 아예 거의 씨가 마른 도시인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뭐 내가 볼 때는 뭐 건물 지을 공간 세고 셌네 아직도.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이 도시는 삶은 없고 콘크리트 건물만 <laughs> 있는 도시야. 소프트웨어는 없고 하드웨어만 있는 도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우리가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들어가기만 한다면 그러면 충분히 뭐 십 년 내에 완전히 다른 도시를 만들 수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베를린이라는 도시가 공산사회였던 베를린과 아니었던 베를린이 이렇게 있잖아요. 무슨 건축 전시 같은 것들을 하러 가잖아요. 그럼 대부분 다 옛날에 공산사회에 있었던 공간이에요. 일단은 땅값도 훨씬 쌌고 큰 공장 건물 같은 것도 있고 하니까 그런 데가 빠르게 전시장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가정인데 평화롭게 남북에 만약에 개방이 됐다고 칩시다. 그러면 평양이라는 공간은 마치 우리 성수동 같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성수동이 과거에는 되게 공장 건물들이 막 있었던 곳이잖아요. 되게 삭막한 그런 산업의 환경이었는데 거기에 지금 누구보다도 젊은 친구들이 가가지고 막 공간을 다른 걸로 개조해서 쓰잖아요. 근데 그런 개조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아 보이는 빈 캠퍼스인 거예요. 아무런 행동이 없어. 여기는 뭐 부동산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부동산 중개업소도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거의 미개척지 분야인 거죠. 그래서 이 공간은 그런 아티스트라든지 이런 창작에 하는 사람들이 가서 훨씬 더 여기를 점유하고서 개발해서 쓰기에 되게 좋은 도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흥미로울 것 같아요. 아주 되게 예쁘더라고요. 비교적 한강은 좀 이렇게 한번 꺾이긴 하지만은 그 올림픽대로 개발하면서 되게 정리를 많이 했거든요. 치수로 빨리 통과할 수 있게끔. 근데 그런 면에서 보면 대동강은 되게 이렇게 굽이 흐르고 뭐 되게 높은 절벽들도 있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본주의의 마인드로 그걸 보니까 어 저기다가 집 지으면 진짜 저 집은 정말 비싼 집 되겠는데? 막 그래 보이는 위치들이 되게 많았어요. 대동강을 보면서. 아름답더라고요, 상당히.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 한강가에 지금 있는 유엔빌리지와 한남동 일대, 강남 압구정 일대 이런 데하고 대동강변에 아까 주체사상탑 있고 뭐 어쩌고 했던 데를 <laughs> 비교를 해보면은 같은 단위 면적 내에 사람이 사는 집의 개수가 제가 볼 때 열 배 이상 차이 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많이 바뀔 수 있는 여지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만약에 이게 개방이 돼서 남한의 건축가들이 가서 뭐 작업을 한다고 하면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새로운 걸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다른 도시, 훨씬 더 멋있는 도시, 어떻게 보면은 제일 힙한 도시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만약에 남북이 교류가 자유로워지면은 그러면 이제 평양하고 서울은 상당히 가깝거든요. 뭐 서울하고 대전 정도 거리 아닌가? 케이티엑스만 뚫리고 나면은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수도권이 평양까지 확장될 수준이에요. 제가 볼 때는. 대동강 중심으로 해서 평양이 인구가 엄청 집중되겠죠. 아까 나온 대로 이동의 자유가 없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균형 발전이 되는 <laughs> 상태인 건데, 이동의 자유가 허용이 되면은 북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물론 일차적으로는 서울에 와서 살고 싶어 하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국경을 컨트롤 좀 해가지고 그렇게 쉽게 왕래가 안 되게 하면은 그 사람들이 갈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평양일 테니까 평양으로 엄청난 인구가 저는 집중할 거라고 봐요. 그럼 지금보다 뭐 몇 배는 커져야 되겠죠. tourist로서는 가고 싶은 생각은 전혀 안 드는데, 나중에 개방된 다음에 부동산 개발업자로서나 건축가로서의 마인드로 간다면은 거의 흰 도화지를 보는 마음으로 갈 수 있겠지만은 관광을 할 게 없네. 아까 그 서커스 정도나 하나 볼까? 내가 볼 때는 평양냉면도 드셔본 분 말씀에 의하면은 강남에 있는 평양면옥이 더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남한에 있는 평양냉면이 더 우리나라 입맛에 맞게 좀 개조가 돼서 더 낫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그렇게 가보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이 영상 찍었기 때문에 가면 잡힐 것 같아. 그래서 더 못 갈 것 같아. 근데 뭐 저는 반대를 하시는 분들은 많지만은 저는 대한민국이 지금 갖고 있는 이 한계를 해결할 수 있는 카드는 북한 공간이라고 봐요. 이게 우리한테는 기회의 땅이 되지 않을까. 당연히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으로 바뀌는 쪽으로 가서 시장경제로도 열리고 좀 제대로 된 지도자가 좀 북한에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저는 대한민국의 인구 문제와 마켓의 문제나 많은, 많은 부분들이 해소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 젊은 세대들도 비트코인이나 잡코인들 말고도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또 많이 열리지 않을까. 네, 오늘은 진짜 할 얘기 없는 평양에 대해서 <laughs> 억지로 컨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